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양여자대학교 홍보대사 피어나리 사 기 호텔관광학과 임윤서.
아동보육과 임소연입니다. 어, 제가 이십 학번으로 입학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신입생 모집 기간이라니 제가 다 떨리고 감회가 새로워요.
네, 맞아요. 이제 곧 신입생 모집 기간이니 저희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시 및 정시 모집 관련 안내사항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울러 입시 관련 새로운 소식도 가지고 왔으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네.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모집은 전년도 대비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그 변경사항들을 이 판지에 붙여놨으니 하나씩 떼어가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혹시 전년도랑 달라진 점이 몇 가지인지 알고 계신가요?
아, 네, 저 하나는 알고 있어요. 원래는 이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 가- 전체 성적을 반영했는데 올해부터는 가장 우수한 성적 두 개 학기만을 반영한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우선 변경사항이 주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학생부 성적 반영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변경 전에는 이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전 교과목을 반영했다면 변경 후에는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성적 중 우수 두 개 학기의 성적만을 반영한다고 합니다.
아, 그럼 총 다섯 개의 학기 중에서 가장 우수한 성적 두 개 학기 교과목만을 반영하는 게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다음 변경사항은 뭔가요?
네, 두 번째로는 실용음악과 실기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케이팝 보컬이었다면 올해부터는 삼 분 이내에 자유곡 한 곡을 가창하면 된다고 합니다.
오, 그러면 곡 선정에 있어서 선택의 폭이 조금 더 자유로워졌으니 실용음악과를 지망하는 학생들한테는 조금 더 유리한 조건이겠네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마지막 변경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대학 자체 기준 모집 학과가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소프트웨어 융합과 외 여덟 개 학과가 일정 수의 신입생을 모집했다면 올해부터는 소프트웨어 융합과, 세라믹 디자인과, 호텔 관광과 총 세 개 학과가 대학 자체 기준으로 모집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 올해는 스마트 아이티과, 외식산업과, 실무영어과, 실무일본어과, 실무중국어과, 스포츠 건강관리과 이렇게 총 여섯 개의 학과만이 대학 자체 기준으로 신입생을 모집한다는 거죠?
네, 맞아요.
오. 다음으로는 수시 및 정시 원서 접수 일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일 차는 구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시월 육일 목요일까지, 수시 이 차는 십일월 칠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까지, 정시는 십이월 이십구일 목요일부터 이듬해 일월 십이일 목요일까지로 예정되어 있고 원서 접수는 진학사 및 유에이에서 가능합니다.
네, 모집 인원은 수시 일 차 천삼백사십오 명, 수시 이 차 팔백삼십삼 명, 정시 삼백사십오 명, 총 이천오백이십삼 명의 신입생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더 상세한 내용은 모집 요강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모집 요강 바로가기 링크가 마련되어 있으니 확인해 주세요.
아, 그러고 보니 새로운 소식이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바로 우리 한양여자대학교에 신규 학과가 개설되었습니다.
어떤 학과인가요?
바로바로 에이아이 융합과입니다.
아, 작년 빅데이터과의 신설에 이어서 에이아이 융합과라니 공학 계열이 조금 더 세분화되었으니 이쪽 계열을 희망하는 학생들한테는 더 유리한 조건이겠어요.
네, 맞아요.
에이아이 융합과가 어떤 학과인지 모르는 신입생 분들을 위해 학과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에이아이 융합과는 인공지능 핵심 운용기술 및 소프트웨어의 필수 기술인 데이터베이스 등을 중점으로 한 교육을 받아 실무 인재로서의 경쟁력을 갖고 핵심적으로 활동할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하며, 이를 위해 산업계 현장 중심의 에이아이 융합 교육을 수행하고 기업 수요 기반의 문제 제시 해결을 위한 현장 밀착형 활동을 추진합니다.
음. 아, 그럼 에이아이 학과의 진로 전망 및 주요 취득 자격증은 어떻게 되나요?
진로로는 인공지능 개발 및 운용 전문가, 데이터베이스 전문가, 웹 개발자 등으로 취업하실 수 있고, 자격증으로는 산업기사, 기능사, 기사 등과 같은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더 상세한 내용은 본교 홈페이지를 통해 에이아이 융합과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더 자세한 정보가 나와 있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래요.
네. 네, 마지막으로 입시 큐 앤 에이를 간단하게 답변해 주실 홍보대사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어나리 사 기 실무영어학과 정연희입니다.
그럼 빠르게 큐 앤 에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접을 보는 학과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있습니다. 어, 호텔 관광과, 비서인재과, 항공과 이렇게 총 세 가지 학과이고요. 그 중에서 이제 호텔 관광과와 항공과는 영어 지문 읽기 시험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실기를 보는 학과도 따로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실용음악과 음악실기, 그리고 문예창작과 작문실기, 시각미디어 디자인과와 산업디자인과, 그리고 영상 콘텐츠과는 어, 미술실기가 있고요. 스포츠 건강관리과는 체육실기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따로 복수 지원이 가능한지도 궁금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어, 그치만 이제 실기 및 면접이 있는 학과 두 개는 지원이 불가능하고요. 시- 어, 면접이 있는 학과와 면접이 없는 학과 이렇게 하나씩은 가능하고 아니면 둘 다 면접 및 실기가 없는 학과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 그러면 실기를 보는 학과 두 개만 아니라면 복수 지원이 가능하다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시를 들자면 이제 항공과와 어, 호텔 관광과는 중복 지원이 안 되지만 이제 항공과와 실무 영어과는 지원이 가능하며 실무 일본어과와 실무 영어학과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차 지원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고등학교는 문이과 계열 상관없이 가능하고요. 수능 응시 계열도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질문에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관련 안내를 드렸는데요. 많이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되시겠지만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내년에 학교에서 뵐 미래의 신입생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홍보대사 피어나리 임윤서,
정연이.
임소연이었습니다. 안녕.
안녕!